안녕하세요. 늘푸른 금다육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완전히 여름이에요. 구독자님들, 하우스 온도가 우리 지금 농장의 온도가 31도입니다. 보이시나요? 31도, 30도. 이 무더운 여름에 그래도 제가 영상을 찍고자 이렇게 하우스에 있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너무 더워서 위에 이불도 이렇게 덮었습니다. 천장에. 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오늘은 실뿌리 심는 법에 대해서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네, 제 손에 있는 아이가 실뿌리가 나왔어요. 이게 마리아 차라금인데요. 자, 실뿌리 보이시죠? 여기 네, 이렇게 실뿌리가 나와서 밭에다가 심으려고 합니다. 자, 고수님, 우리 실뿌리 이렇게 나왔는데 밭에다 심으려고 하는데 주의할 점이 있나요?
다육이 심는 방법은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주의사항이라기보다는 사실 이제 어떻게 그분들이 배웠느냐에 따라 다르겠습니다. 보통 저희들은 건조를 한 다음에 실뿌리가 나오면 좀 많이 나왔을 때 이게 심는 게 일반적인데, 다른 유튜브나 이런 동영상을 보더라도 일단 굳으면 물을 염려가 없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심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저희들은 그렇지만 이제 실뿌리가 나왔을 때 보편적으로 심습니다. 그러면 이제 심을 땅을 다육이가 들어갈 모양으로 살짝 파낸 다음에 그곳에 아무래도 상토가 영양분, 미량의 영양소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부드럽고 상토를 살짝 깔아주고요. 그 위에다가 실뿌리가 난 다육이를 지그시 눌러줍니다. 눌러주는데 이 형태가 다름에 따라서 얘가 이제 뜰 수가 있기 때문에 번거롭긴 하지만 그것을 뜨지 않게 눌러주기 위해서 저희들은 이런 요지 같은 거로 살짝 잡아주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심은 다음에 그 실뿌리라든가 그 밑부분이 뜨지 않고 흙하고 이제 완전히 밀착이 돼서 그 활착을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여러 방법으로 하고 계시겠지만 이와 같은 방법으로 심어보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이렇게 심고 나서 물은 안 줘도 되나요?
아까 보셨듯이 흙이 이제 촉촉하면은 굳이 물을 줄 필요가 없고요. 상토도 일부러 이제 젖은 상토를 제가 골라서 이렇게 얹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상토가 이제 말랐을 경우에는 살짝 이제 물을 뿌려주는 것도 괜찮아요.
이 아이는 에보니 복륜금입니다. 이 아이도 보니까 실뿌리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도 밭에다 심어주려고 영상을 담아봅니다. 고수님, 이 에보니금 좀 예쁘게 잘 자라도록 심어주세요.
예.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방금 전 보셨듯이 철화 심는 방법과 다른 게 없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심고요. 이쪽 심을 땅을 보면 촉촉히 젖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으시겠죠. 그렇지만 이제 뿌리가 활착을 위해서 약간의 상토를 뿌려줍니다. 다육이가 접촉하는 면이 거칠지 않고 부드럽게도 하지만 일단 상토에 기본 그 뿌리를 내리는데 영양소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반적으로 상토를 먼저 주고요. 뿌리는 이제 그늘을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땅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최대한 뿌리가 상하지 않을 정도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누르고, 철화에서도 이제 말씀드렸듯이 이것이 들뜨지 않도록 오므리고 측면을 살짝 눌러줍니다. 그렇게 되면 윗부분이 상토와 접촉을 해서 수분도 마르지 않고 기존에 나와 있는 그 뿌리도 잘 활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심어주면 건강하게 다육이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심고 나서 물은 언제 주나요?
보통 이제 토양에 따라 다르지만 그 겉부분이 마른 다음에 굉장히 빨리 건조가 된다면 하루에 한 번씩 줘야 되겠죠. 저희 같은 경우는 보통 뿌리 발근제를 타서 하루에서 이틀 정도 요 사이에 그 아이를 관찰하면서 이렇게 물을 주면 뿌리 발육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라고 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두 개의 아이 실뿌리를 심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는지요? 날씨가 너무 많이 묻었습니다. 구독자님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 조심하세요.